그래서 들으는 거 진짜 중요해. 많이 듣고 많이 사용하고 이게 많이 들어야 돼. 그러니까 일단 문사수라고 그러잖아요. 문사수. 불교 수행은 먼저 들어라. 그 다음에 생각을 하라. 그 다음 수행을 하라. 여러분들이 근데 책을 읽어라 이런 말은 없죠. 불교 수행에서. 그렇죠. 왜 그럴까요? 만 권의 책을 읽어도 원하는 답을 없어요, 여러분들. 만 권의 책에도. 불교 수행법에 예를 들어서 밀교 같은 게 책 속에 나와 있나요? 법으로 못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. 그 다음에 기공수행의 달인이라 하더라도 아주 비법을 발견한 사람이 책을 딱 내놓을 거예요. 그냥 있다 이 정도 수준만 나와요. 방법은 안 내놓는단 말이지. 그거는 어떻게 스승이 제자한테 그냥 전수만 해주는 거예요. 그게 밀교도 그렇고 도가 기공도 그렇고 고급수행들은 다 그래요. 여러분들 책으로 배울 것 같으면 왜 수행이가 왜 필요 있어? 그냥 책 보고 해가 배워가지고 자기가 가서 치료하면 되지. 가서 막 그 배우잖아, 막. 레지던트도 하고 막 해가지고. 응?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된 사람들은 얻을 게 있어요. 어느 정도 경계 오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책 중에서 그 행간의 뜻에다 숨겨놓은 것들이 있어요. 그걸 찾아야 돼요. 그러니까 위대한 사람들 보면 책을 딱 내놨잖아요. 행간 속에 다 숨겨놔. 근데 어느 정도 경계에 이른 사람은 딱 본단 말이에요, 그거를. 성경도 마찬가지죠. 위대한 책이지만 여러분들을 듣고 해석을 할 수 있나요? 불가능하죠. 어느 정도 경계가 된 사람들은 딱 알아. 아, 이게 무슨 의미다. 행간 뜻을 읽어버려. 보물을 찾는 거야, 그냥. 어느 정도 경계가 된 사람이 책을 읽어야 돼, 그러니까. 그럼 그 중에서 한두 가지는 있어. 보물을 찾는다면 한두 가지. 행간 뜻을 찾아가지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책보다도 듣는 거, 이걸 듣는 거는 수만 권 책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것들이라고, 사실은. 한마디 말이. 100권은 10,000권의 책을 읽어도 못 찾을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순간에 그냥 깨달아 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들음이라는 건 중요한 거라고. 직접 이렇게 구전으로 전수해 준 것들은 보물처럼 생각해야 돼요, 여러분들은. 책에 없는 거니까. 책이 있다 하더라도 있다 하더라도 이해를 못 하는, 찾는데 오랜 시간이 걸려. 몇십 년 걸릴 수도 있어. 난 그래서 <clears throat> 내가 배운 것은 다 그 스승님들부터 다 배운 것들이에요. 전수받았다고 난. 중국 뭐 성덕 대선사님한테도 다 배웠어요. 막 린포체님들한테, 응? 직접 전수받은 것들이라고. 이거를 여러분들이 전수해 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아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보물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고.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야 됩니다.